아침 해가 떠오른다. 일어나라. 새 아침이 너를 반긴다. 이제 일어나라.
네, 안녕하세요. 2월 24일 목요일, 네, 새로운 날이 밝았습니다.
어제로 족한
아, 네. 목요일. 네, 오늘도 또 어떻게 하루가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까요? 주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죠. 우리에게 주어진 소중한 이 시간들을 만들어서 주님과 동행하는 후회 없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 되겠죠. 코로나가 상당히 많이 가까이 문턱에까지 왔습니다. 아마도 이제는 뭐 거의 주변에들 걸리신 분들이 참 많죠. 네. 물론 이제 안 걸린 분들이 더 많으시겠지만, 이제 이게 뭐 일상이 다 되어버린 걸 넘어서서 우리 가까이 와 있다라는 <laughs> 것을 피부에 많이 느끼게 됩니다. 제 주변에도 뭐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지금 걸려 있고 또 회복되는 중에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예, 그렇습니다. 또 그런 생각이 들어요. 또 이렇게 계속 또 겪다 보니까 뭐 이게 익숙해졌다기보다는 또 이거 사실 걱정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이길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용기도 갖게 되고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되겠죠? 또 지금 또 어려움 가운데 또 코로나의 아픔 가운데 있는 분들 빨리 회복되시기를 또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영의 양식, 주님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 들어보도록 하죠. 네. 시편 77편 1절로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계속 시편이 진행되고 있죠. 네, 말씀 보도록 할게요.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오늘 이 시편은 읽기만 해도 뭐 머리로 이해된다기보다는 상당히 좀 분위기가 좀 어둡죠. 그래서 오늘 보게 되면 이 매일 성경이 제목을 잘 붙였는데 밤에 부른 노래다. 밤에 부른 노래다. 이게 지금 노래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이제 이 아삽이 찬양 인도자라고 표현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오늘 보게 되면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 부르는 노래다. 근데 언제 부른 노래라고요? 네, 밤에. 그럼 밤이라고 하는 시간은 성경에서는 그냥 물리적 시간을 의미하기보다는 영적인 시간이죠. 밤은 시련의 시간입니다. 또 환난 날의 시간이죠. 오늘 보게 되니까 1절, 2절 보니까 지금 이 시인이 부르짖는 이유가 뭘까요? 2절 보게 되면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환난 날이죠. 환난 날. 밤에는 밤이 나오죠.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이다. 손을 계속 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이게 역설적 표현이죠. 위로받으려고 이제 하고 있지만 그 정도로 힘들다는 거예요. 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 심령이 상해 있죠? 네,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지금 이게 무슨 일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사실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시인은 어떤 상황인가요? 너무너무 힘든 상황이에요. 이런 힘든 상황을 어떻게 예를 들 수 있을까요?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오면서 힘들었던 적이 있으세요? 없으세요? 이게 참 이거는 어리석은 질문인데요. 힘든 일이 다행히 기억이 안 나서 다행입니다. 아마 우리가 그 힘든 일이 잊어버려지지 않고 계속 누적돼서 기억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살 수 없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힘든 일을 겪었죠. 근데 신기하지 않으세요? 그 힘든 일을 겪을 때는 곧 죽을 것 같고 다 끝난 것 같고 이제는 더 이상 어떤 힘이 없을 것 같은데 여러분 지금 보세요. 저와 여러분 지금 살아있죠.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다시 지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어떻든 간에 지금 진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환난 날은 그때 끝이 아니었고 그 지나간 다음의 시간들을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하지만 지금 이 시인은 그건 지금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 오늘 보게 되니까 그것조차 생각할 수 없어요. 다음에 괜찮아지겠지. 아니에요. 그때가 끝이고 유일하고 절망적이죠. 진짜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고 있는 거죠. 그냥 찾지 않죠? 짐승처럼 부르짖어요. 하나님이 이 부르짖음의 기도를 높이 평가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네. 이 시인이 기도하는 내용이 5절서부터 이제 끝까지 다 이 시인이 기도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5절서부터 보게 되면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죠. 제가 지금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지나간 세월을 생각해봐요. 그러니까 진짜 이 밤에 불렀던 노래들, 이 환난 날에 불렀던 노래를 기억해 보니까 얼마나 어때요? 힘든 날이 참으로 많았다는 것이죠. 그때 어땠어요? 주님이 날 버리신 것 같고 은혜는 더 이상 받을 수 없는 것 같고 그다음에 약속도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고 이제 끝일 것 같고 완전히 나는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 것처럼 그런 어려운 일들이 참으로 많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어때요? 지금 환난을 겪고 있지만 이것도 이제 지나가리라 라고 하는 것을 시인은 믿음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서 10절로부터는 바로 그거에 대한 하나님의 그 이끄심에 대한 기대입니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금까지 했었던 이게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의 문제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의 이 환난과 어려움이 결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의 환난과 지금의 우리의 어려움들은 진짜 전적으로 누구의 문제죠? 나의 문제입니다. 나의 잘못이죠. 네. 그렇다 자책할 건 없어요. 죄책감을 가질 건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걸 정죄하지 않으세요. 근데 그것을 다른 것으로 돌리는 것도 문제죠. 다른 사람, 환경 이런 것도 자꾸, 자꾸 이제 그렇게 탓하게 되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문제의 시작, 해결의 근원은 어디입니까? 나예요. 나. 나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뭘 만져주시도록? 나의 이 상한 마음을 만져주시도록. 오늘 보게 되면 내 심령이 상하도다. 예, 여러분, 내 심령이 상한 심령이 어루만져져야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환경은 바뀝니까? 바뀌지 않습니까? 물론 환경이 바뀔 때가 있지만 환경을 우리가 바꿀 수는 없어요. 예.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도 바꿀 수 없어요. 누굴 바꿀 수 있습니까? 우리는 나를 바꿀 수 있어요. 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게 쉽지 않아요. 그 힘든 과정 가운데 어떻게 나를 바꿉니까? 쉬운 거는 다른 사람 탓하고 환경 탓하는 게 더 쉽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그래서 문제가 해결되진 않아요. 그런데 문제 해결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됩니까? 나로부터. 네, 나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꼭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그것을 나를 구원해 주시는 바로 이 하나님의 그 손, 그것을 기대하고 있는 시인의 고백이죠. 자, 그러면서 16절로부터 오늘 마지막 20절까지는 뭡니까? 바로 지나간 역사 속에서 무엇마저도, 이거 오늘 보게 되면 참 표현들이 좋아요. 물들이 주를 보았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다. 표현하고 있죠? 예. 물들이 반복해서 물들이 주를 어떻게 봅니까? 자연을 의미하는 것이죠. 예. 계속 보게 되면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길이 어떻게 바다에 있어요? 바다는 길이 있을 수 없잖아요. 자, 그런데 뭡니까? 이 모든 자연에 도저히 우리의 불가항력적인 자연이잖아요. 그런데 그 불가항력적인 자연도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그 모든 계획 속에 이 자연이 거기에 속해 있다는 거죠. 자연의 법칙은 바로 하나님의 법칙 가운데 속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눈에 보이는 이 자연의 법칙 속에 있는 그 문제는 어디에 속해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영역에 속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문제가 단순해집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원인은, 해결하는 방법이 뭐예요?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죠. 하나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제가 너무 강조하나요? 그래야 우리가 진정한 구원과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바로 이것이 밤에, 이 가장 힘든 밤에, 환난 날에 우리가 불러야 될 노래, 우리가 드려야 될 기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네, 말씀 마무리할게요. 네, 우리의 삶의 밤이 없으면 좋겠지만 환난의 밤이 예고 없이 문득문득 찾아옵니다. 너무 절망스럽고 어렵죠. 기억하십시오. 밤은 곧 낮이 온다는 것, 새벽이 온다는 것을 설명해 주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어쩌다 지나가겠지, 이게 아니에요. 뭐죠? 이 밤을, 물리적인 밤도 주관하시고 이끄는 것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우리의 유일한 문제의 해결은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이십니다. 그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믿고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하고 여러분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서프라이즈 데이, 그 속에서 디딘 사랑의 발걸음 위로 행복을 피우지.